시간 우리 졸업생들을 축하하는 순서를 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엄청난 제가 뭔가를 준비했는데요. 야, 이 각자 다 이렇게 상장을 준비했어요. 상장을. 예. 상장을 줄 테니까요. 불을, 불을 호명되시는 학생들은 앞에 놓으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김유현. 예, 김유현 나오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예. 예, 김유현 상장, 예, 상장을 받고 여기 선물까지 받고 여기 서 계세요. 다 같이 기도하고 가게. 상장, 어, 다윗 왕상, 소속 주일학교, 성명 김유현.
대박.
이 학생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용감한 믿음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예. 유현이 선물은, 유현이 선물은 예, 문화상품권을 신청해가지고 문화상품권을 써 있어요. 자, 두 번째, 우리 두 번째는 서희, 어, 서희, 예, 서희, 예, 서희.
네.
서희는 어떤 상일까요? 네, 서희는 어, 상장 제이십일 다시 이 호 총리 요셉상입니다. 총리 요셉상 소속 주일학교 성명 서희. 이 학생은 총리 요셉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꿈을 꾸는 믿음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예. 서희는 어, 책, 예, 책, 뭐, 색연필이지. 예, 이렇게 아주 가장 무거운 사, 상이에요.
우와.
그 다음에 상근이는 안 왔죠. 상근이는 요수아 상이었습니다. 세인이, 세인이,
우와.
세인이, 어, 세인이는 총리 다니엘 상입니다.
우와.
다니엘, 목사님이 좋아하는 다니엘. 소속 중등부 성명 이세인. 이 학생은 총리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고 섬기는 믿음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이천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어, 예. 우리 세인이, 세인이 선수는 해외 직구가 돼가지고 해외 배송이 돼가지고 삼월 칠일 날 도착한다.
와.
삼월 사일 날 도착한다고. 예, 해외에서 온다고 지금 오고 있는 중입니다.
우와.
그렇죠? 예.
대단하다.
그 다음 차한빈.
오, 차은비.
네, 차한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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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상은 어떤 상인가 하면 지도자 모세상입니다.
오,
소속 고등부 성명 차한빈. 이 학생은 지도자 모세처럼 성품이 온유하고 희생과 섬김의 믿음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이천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오,
예. 차한빈은 선물이 두 개입니다. 예. 둘을, 두 개를 스치겠더라고요.
오, 와.
<laughs> 그다음 서진. 예. 서진.
서진, 오,
서진 상 기대됩니다. 예. 예. 서진상. 왕후 에스더상.
오,
왕후라. 소속 고등부 성명 서진. 이 학생은 왕후 에스더처럼 위기에 처한 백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담대한 믿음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월 칠일 이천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예.
오, 와.
지기는 예, 카메라를 신청해서 카메라. 예.
오,
그리고 서설.
서설, 엄마,
엄마 대신 오세요. 엄마. 예, 전달하세요. 어, 서설, 서설은 갈렙 장군상입니다. 갈렙 장군상. 소속 고등부 성명 서설. 이 학생은 갈렙 장군처럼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담대한 믿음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이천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예, 서설도 역시 문화상품권입니다. 예. 어머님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지막 정시원.
오,
예, 지난, 지난 삼월 달에 어, 대학교를 졸업했죠. 예. 자, 상장 지도자 느헤미야상. 느헤미야상. 소속 청년부 성명 정시원. 이 학생은 지도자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정과 믿음으로 섬기는 리더십을 가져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이천성서침례교회 담임목사 정상직. 예.
네. 눈 뜨면서 카메라를 대겠습니다. 자, 이게 앞에 다 서십시오. 이게 일렬로 성도님을 보고 한번 우리가 축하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송. 성도님들을 보고 딱 일렬로 서세요. 서봐.
나이 어린이를
네, 우리가 축하하는 축복송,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예, 띄워주세요. 네. 함께 이렇게 다 일어나셔서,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가지고 손을 뻗어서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면서.
그냥 봐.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졸업생 한 명 한 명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찾아오시사 만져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키워주시고 돌봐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손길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자기 자신들을 온전히 드리는 그런 귀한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재능, 달란트를 정말 잘 발전시켜서 하나님과 이 사회에 큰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을 섬기며 사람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그런 귀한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학교를 축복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